진짜 핫한 논쟁이 있거든? 내 남친 차 블루투스에 다른 여자의 폰이 연결돼 있다면 누구한테 전화 왔는데 성이 안 붙여져 있다? 진짜 여자의 어, 뒷, 뒷골이야 이건.
등록을 해놔? 뒷골.
그러니까 지들끼리 얼마나 꽁냥꽁냥 했겠어?
그치?
어, 뭐하는 여자냐.
음.
자기는 상관없대. 풀몽둥이로 후드려, 후드려 맞아.
거기까지는 괜찮아. 그치?
괜찮아. 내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봤어.
응.
말이 돼?
깻잎을 떼서 밥까지 얹어주는 피곤해, 피곤해.
언니 요즘 진짜 핫한 논쟁이 있거든? 그러니까 좀 예전에는 깻잎 논쟁이 핫했으면 요즘은 블루투스 논쟁이란 말이야.
뭔데? 어.
그러니까 이게 내 남친 차 블루투스에 다른 여자의 폰이 연결돼 있다면 그러려니 한다. 또는 뭐라고 한다. 언니는 어느 쪽이야?
와, 나는 당연히 안 돼요. <laughs> 저는 안 되고요. 기분이 진짜 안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일단 눈부터 동그래지면서 주먹 올라갈 것 같아. 뭐 뭐야 이럴 것 같아.
아니 이런 거 있지. 누구한테 전화 왔는데 성이 안 붙여져 있다. 그때도 열받는데 감히 차에 진짜 여자의 어, 뒷, 뒷골이야 이건.
등록을 해놔? 뒷골.
그러니까 나는 일단 취조를 시작할 것 같아. 어, 뭐 하는 여자냐, 왜 이게 연결돼 있냐.
음.
아니 그리고 연결이 되어 있는 이유는 조수석에 탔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들끼리 얼마나 꽁냥꽁냥 했겠어?
그치? 진짜.
킹받아.
우리 남자친구들 이제 걸리면 큰일 나겠다.
아.
진실의 방으로 바로 불려갈 거야.
<laughs>
진실의 방으로. 근데 보통 남자친구 차 조수석은 국룰이잖아요. 여자친구 자리, 내 자리인데, 근데 거기에 다른 여자가 앉아있다? 근데 뭐 만약에 남자친구 직업상 일하다 보면 태울 수도 있어. 거기까지는 괜찮아. 그치?
괜찮아.
그치? 근데 그 여자가 오디오 블루투스를 연결했다? 나는 그건 용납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오버가 아니라 내가 궁금해서 정말로 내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봤어.
응, 응, 어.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상관이 없다라고 하더라고. 풀몽둥이로 후드려, 후드려 맞아야 돼.
블루투스 연결은 난 그거 같아. 깻잎 논쟁이 있었잖아. 깻잎 논쟁 중에서도 깻잎을 떼서 밥까지 얹어주는 그 정도라 생각해.
그러니까 원래 내 친구도 집착이 좀 없고 쿨해. 근데 예상했는데 역시나 뭐 자기는 상관없대. 말이 돼?
아, 그리고 꿀팁인데 블루투스 연결 저는 남, 전 남자친구랑 헤어지잖아? 그러면 항상 지워요. 다음 남자친구를 위해서.
아, <laughs> 그렇네.
<laughs> 예의, 예의. 매너죠.
어우, 연애 피곤하다.
아, 피곤해, 피곤해.